한 명 딱 얘기해주세요.
어떡해. A팀 아직도 선택 못했어.
재혁아, 너 그 너, 너가 그걸 떼버리면 A팀의 그게 좀 아...
진짜 못 고를.
아직도 못 정했어요.
아, 씨.
어?
진짜?
어?
아.
어떡해. 어? 리더님이.
진짜? 아니, 아니에요, 형. 진짜 아니, 아니에요, 형.
어떡해.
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자, 자, 다시 돌아, 다시 다시, 다시, 다시 돌아와.
들어, 들어, 아니, 형.
아, 갑자기.
아니, 아니 형. 잠깐만, 와봐요.
이제 팀 순위 일 등부터 순서대로 팀원을 우선 선택합니다.
어, 끝났어.
저기 리더가 나갔어?
단, 자신의 팀에서 방출한 팀원을 다시 데려올 순 없습니다.
잠깐만요.
아, 저 잠시만.
제가 아직, 아직, 아직 안 형, 자, 자, 다시, 다시 얘기 좀 잠깐요.
아니, 형. 아니, 이거 진짜 야, 너무 빨리 와요.
아직 결정한 게 아니라서.
중요 인물이야. 어, 이거 안 되는데?
저 형, 저 형 왜 저러지? 저 형 리더가 왜 저러지? 하고.